맞지?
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통장입니다. 인천 무형문화재 전수관에 아내와 함께 방문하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브레이크. 얘는 왜 이렇게 뒤꽁치에 서 있니?
전화하면 되는 거야?
아니, 안 되는 거야. 기다려.
보행신호시잖아.
응.
미쳤나봐.
부정적인 사람이네. 서서 갈기가 없구나.
여기다.
어? 뭐가 여기야?
여기 여기. 이거 이 건물이래.
이거?
응. 길가에 있었네.
아이고. 이게 생긴 지 한참 됐는데.
응, 지금. 이 집 선생님 계실라나?
납품 온 거예요?
겸사 물건을 이 두 개밖에 없는데 뭐 추가 주문을 하라 했더니 그러셔서 보여드리고 얘기 들어보고 그러려고 겸사 핑계김에 여기 한 번도 안 와보고.
어휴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렇게 도는 거야?
응. 오른쪽으로.
오전에 미팅이 계획되어 있었는데 오전에 일정이 너무 늦게 끝나서 오후에 도착하였습니다.
지하라며 왜 올라가? 아, 여기가 지하라고?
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만나지 못했습니다. 점심시간이더라고요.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일정들을 소화하러 턴했습니다. 인천 무형문화재 전수관은요, 국가 주요 무형문화재와 인천 지방문화재, 지역문화재 분들로 화각장, 궁시장, 완초장, 단청장 등등 다양한 무형문화재 분들이 여기에서 수업도 해주시고 또 작품 전시도 해주시고 그러고 계십니다.
오전에 오기로 했다며.
무형문화재라는 거 이제 유형문화재와 달리 유형문화재는 남대문, 동대문 이런 물체가 있는 거고, 무형문화재는 기술 같은 거기 때문에 옛날 제작 그 기법들을
역시 냉면거리.
이거라네.
그대로 재현해내야 되는 그런 겁니다.
오늘은 어디서 먹어볼까요?
점심 먹으러 날씨도 좀 덥고 해서 화평동 세숫대야 냉면을 먹으러 화평동 냉면거리로 왔습니다.
집이다 뭐. 다 집에 가고 싶지 않네.
짜장면,
마당 넓은 데로
잠시 후
쫄면,
갈까요?
좌회전입니다.
냉면 등 다양한 먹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또 인천에는 관광지가 정말 많아요.
어디로 갈 거나?
아무튼 여기는 냉면 거리이고요.
네,
저희는 여기가 다 냉면을 파는 곳이긴 한데 저희는 자주 가는 곳이 저기 앞에 좀 더 가면 있어요.
저 앞에 네, 저 노란 간판 있는데.
노란 풍선 같은 거 보이시죠?
냉면
저기예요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래, 바로 저 집이에요. 꺾어요.
상호가 고향 냉면이네요.
스톱. 저리로 가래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여기 현수막 보니까 냉면을 먹으면 떡갈비를 공짜로 준다고 써있네요.
잠시 후 화수 1 화평동 주민센터 화도진 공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멈춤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저는 물냉면을 먹었고 아내는 회냉면 먹었는데 회냉면에 저거는 가오리라고 했던 것 같아요.
눌러요.
맛은 회냉면이 훨씬 더
네.
몇 번?
맛있었습니다.
두 번.
저는 시원한 국물 먹으려고 물냉면을 시켰고요. 양이 정말 많죠.
오케이. 야, 올해 첫 화평동 냉면이네? 응? 음, 맛있어.
냉면을 빠르게 먹고 다시 아파트로 향하였는데요. 오늘 오후 3시쯤, 3, 4시쯤 수리가 예정되어 있었거든요. 뒷유리가 저렇게 플라스틱과 닿아서 파손의 위험이 있었어요. 그거를 유리를 새 걸로 바꿔주셨습니다. 대신 썬팅은 안 되어 있어요. 제가 또 추가로 해야 돼요. 그리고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불량, 그것도 해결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외형적인 것들, 이런 거는 2년간 무료로 AS가 지원이 돼요. 또 배터리랑 구동 계열은 3년 6만 킬로가 무상 AS라고 하네요. 지난 겨울 그리고 지지난 겨울 배터리 광탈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구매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AS는 친절해요. 시청 감사합니다.